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로 이 차량은 금액도 저렴한데 옵션도 많아서 smart cruise control과 함께 측방경보와 차선 이탈 감지 옵션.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가솔린 SUV 차량 준비했는데요. 제가 이 가솔린 SUV 준비하는 이유가 확실하게 있는 게, 일단 이 차량 뷰티풀 코란도 차량이거든요. 코란도와 티볼리는 가솔린으로 가성비가 정말 괜찮은 게 금액대가 잘 나와 있기 때문이죠. 연식 대비했을 때 저렴한 금액대로 연식과 키로수까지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을 준비한 또 다른 이유는 옵션까지도 풍부한 이유이기 때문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현대기아에서 옵션 많은데 금액 조금 저렴하면 가성비다 하잖아요. 이 차량은 금액도 저렴한데 옵션도 많아서 극가성비 차량이다 라고 딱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가솔린 C5 플러스라는 등급에 있는데요. 안쪽에 계기판 옵션부터 해서 후측방 경보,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물론 반자율 주행 옵션까지 추가돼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장점으로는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로 고속주행 위주 그리고 장거리 주행 위주로 관리를 해온 차량이라는 거죠. 이 차량 20년식에 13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본네트 그리고 그릴 부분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차량 준비한 금액 1240만 원에 준비했고요. 앞쪽부터 외관 설명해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 호불호 가장 없고 인기 가장 많다는 흰색 컬러를 갖고 있고요. 본네트 포함해서 그릴 부라인, 범퍼 하단 부라인 파손된 부분 전혀 없는 모습과 함께 전방 감지기까지 포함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앞쪽에 휠 타이어 컨디션 한번 같이 보여주시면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많습니다. 타이어 80% 가까이 남았고요. 휠 쪽에 미세한 주차 스크래치 정도는 존재하고 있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관 상태에서 단차나 단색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부분 교환 부위 없기 때문이죠. 깔끔한 모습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었고요. 뒤쪽의 타이어 상태도 80% 이상, 뒤쪽의 휠은 앞쪽보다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후면부 봤을 때 이 뷰티풀 코란도의 후면부가 약간 조금 이전의 코란도들과는 달리 좀 세련되게 바뀌었다 라고까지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운데에 이렇게 크롬 몰딩 라인 추가된 모습까지 나타내주고 있었고, 트렁크 공간 상태 같이 한번 살펴보면요. 쏘렌토 산타페급은 아니어서 그만큼의 넓은 트렁크는 아니지만 그래도 SUV의 트렁크를 갖고 있다. 추가로 6대4 폴딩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13만 킬로 동안 운행하면서 트렁크엔 짐을 그렇게 많이 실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뭐 크게 짐을 실었던 흔적들이 남아있지는 않는구나 라고까지만 확인을 해주시고요. 운전석 쪽 또한 단차 단색 없습니다. 이쪽도 교환 부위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뭐 스크래치 하나, 문콕 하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잘 나타내주고 있었고요. 2열 시트 컨디션 한번 같이 살펴보면은 시트 상태에서도 찢김이나 해짐 없이 매우 깔끔한 시트 상태와 함께 아래쪽 매트는 코일 매트로 변경해 놓은 모습까지, 그리고 2열에 열선 시트까지 추가돼 있는 모습까지 같이 나타내주고 있었던 차량입니다. 이제 탑승해서 시동 걸고 엔진 미션과 옵션 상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해봤고요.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 걸릴 때 디지털 계기판 잘 나타내주고 있었고요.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 13만 8,639km를 주행을 한 차량이라 봐주시면 되고요. 스티어링도 타공 핸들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 포함해서 앞쪽으로 핸들 열선 잘 작동하고 있었고요. smart cruise control과 함께 오토 라이트와 오토 와이퍼 전부 다 적용된 모습입니다. 좌측으로 후측 반경부와 차선 이탈 감지 옵션 따로 추가되어 있었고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었는데요. 이 차량 추가적으로 또 말씀드릴 게 옵션 좋은 차량이어서 이렇게 ambient light, 은은한 무드등까지 같이 나타내주고 있었습니다. 위쪽으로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전후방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순정 내비게이션 그대로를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후진 개연했을 때 후방 카메라와 감지 센서 정상 작동한다 봐주시면 되고요. 아래쪽으로 비상등 포함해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밑에 쪽으로 기어 노브 쪽에는 auto stop and go 기능, 그리고 미끄럼 방지 버튼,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토 홀드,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컵 홀더, 요 정도 공간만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확실히 요 코란도, 티볼리 요런 차량들은 이 실내에서 공간성보다는 활용성을 좀 많이 챙겨 놓은 듯한 디자인을 딱 갖춰 놓은 차량인 것 같아요. 이제 앞쪽에 나가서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뷰티풀 코란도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물론 LED 안개등까지 잘 나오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1인 신조로 관리해 온 만큼 누유나 누수는 절대 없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서 관심 있거나 궁금하신 분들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부 체크해 주시고요. 상단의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